네, 강쌤 철물입니다. 안녕하세요. 음, 자, 오늘, 오늘은, 어, 사 주차, 어, 사 주차인 것 같아요, 지금. 어, 토요일, 지금, 어, 오늘은 이제 지금 아침부터 전기에 관련된 것만 지금 오늘은 교육을 하고 있는데요. 어, 지금 여기 보면은 오전에, 오전에 했던, 예, 지금 공사, 어, 교육 내용 지금 이게 뭐냐면요. 어, 이게 지금 이제 콘센트 스위치, 어, 전부 지금, 어, 어, 실습용으로 만들어서 테스트하고 밖으로 빼놓고 지금 이제 조명 옛날 삼십육 와트 피엘 램프 달려있던, 어, 램프들을 다 빼버리고 보드판으로 엘이디 보드판, 어, 지금 교체하는 영상을 지금 담고 있습니다. 음, 한번 들어가서 볼게요.
그걸로 해야 될까요?
네, 그거 해, 해야지. 저렇게 저렇게
음. 네, 이제 차단기. 막내는 가서 커피를 좀 하나 사오지.
알겠습니다.
예, 숫자, 숫자 저기 뭐뭐 마실 건지 좀 파악해가지고.
아유, 어우,
음, 어.
감사합니다.
음, 난 아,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이스 아메리카노.
네.
네, 아메리카노 아이스.
잠시 쉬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라떼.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라떼. 라떼.
라떼.